창세기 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구약 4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네, 오늘날 세상은 영상 미디어, 특별히 이미지가 중심이 된 사회입니다. 특별히 몇 년 전부터 숏폼 컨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숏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한 1분 미만의 짧은 영상이나 그런 영상과 음성, 이미지들이 합쳐진 그런 컨텐츠를 의미합니다. 요즘 유튜브나 SNS를 보면 짧은 시간 안에 사람들이 소비하고 또 즐거워하고 그냥 가볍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상들이 아주 쉬지 않고 제공됩니다. 유튜브를 한번 키면 또 SNS 한번 들어가면 그 짧은 영상들이 계속 나오니까 손가락만 넘겨가면서 그것을 오랜 시간 보곤 합니다. 이 숏폼 컨텐츠의 목표는 짧은 시간 안에 시각적으로 흥미를 끌고 강한 인상을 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우리의 눈에 띌 만한 그런 시각 정보를 짧은 시간 안에 강렬하게 전달해서 우리의 기억에 남게 만드는 것입니다.
최근에 전문가들은 이 숏폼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하고 또 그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뇌과학자들이 이런 짧은 영상들을 너무 오래 보지 마라, 자꾸 보는 그런 습관을 들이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집중력에 심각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도둑맞은 집중력이라는 책이 나와서 화제가 되었었는데 이 책에서도 같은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SNS의 그 숏폼 컨텐츠를 많이 접한 사람들은 긴 글을 읽거나 그리고 깊이 있는 정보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긴 시간 집중하는 능력을 상실한다는 것입니다. 자꾸만 아주 단편적이고 자극적인 그런 정보와 이미지만 계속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숏폼은 이미 우리 지금 사회에, 우리 문화에 아주 깊숙이 파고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벗어나기 힘들어합니다. 짧고 강렬한 영상과 이미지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눈으로 보고 짧고 자극적인 영상들이 인기를 끄는 이러한 현상은 우리를 종교와 멀어지게 만듭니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는, 우리 그리스도교는 말씀의 종교이죠. 이 눈보다는 귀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솔직히 말해서 요즘 유튜브에 펼쳐지는 그런 즐거움, 그리고 쾌락을 추구하는 영상들, 요즘 사람들의 말로 그 도파민이 팡팡 터진다고 합니다. 그 신나게 하는 그 호르몬이 마구마구 분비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도파민이 터지는 영상들과 제가 지금 전하고 있는 설교를 한번 비교한다면 아마 숏폼 컨텐츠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제 설교가 지금 너무나 지루하고 벌써 1분이 지났으니까 따분하게 느낄 것입니다. 이 집중해서 듣는 힘이 약해진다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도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의 이야기를 깊이 그리고 차분히 들어주기를 많이 힘들어합니다. 이것은 저의 생각입니다만 사람들이 요즘 고독과 외로움 그리고 이런 것들을 힘들어하고 또 정신적인 문제를 겪는 이유는, 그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수많은 이미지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정작 내면을 깊이 만져줄 수 있는 이야기는 만나지 못했고 또 나의 어려움을 아주 깊이 공감하며 들어줄 사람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창세기의 본문은 하나님이 지으신 첫 사람들이 하나님이 금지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것은 인류의 첫 타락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수많은 질문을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주 다양한 시각으로 이 본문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해석도 아주 많고 분분하고요. 저는 오늘 특별히 이 본문으로 우리 시대의 문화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경계하고 또 무엇을 지켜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첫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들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이 본문을 읽으시고. 저는 어린 시절에 이 본문을 보고 참으로 답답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괜히 이런 열매를 두셔서 사람들의 유혹에 빠지게 했을까? 이거 하나님이 먼저 잘못하신 거 아니야? 하는 도전적인 질문도 던지곤 했습니다. 하나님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왜 두시고 또 그것을 왜 못 먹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사람은 전능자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수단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허락된 채로 살아가다 보면은 아마 첫 인간은 아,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네? 이거 내가 하나님 아니야? 하는 착각에 빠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금지된 것이 있다는 그 사실을 마주할 때마다 아, 나는 피조물이지. 아, 맞다. 내가 소유할 수 없는 것이 있었지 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에는 아담이 들었습니다. 하와는 창조되기 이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하와도 아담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는지 이미 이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너희가 피조물임을 기억하라는 이 준엄한 명령을 둘 다 듣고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와에게 뱀이 찾아왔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의 술수가 아주 교묘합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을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뱀은 하나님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이렇게 질문한 겁니다. 그 순간 하와의 머릿속에는 그게 아닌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라면서 그 열매를 떠올리게 됩니다. 하와는 서둘러서 대답합니다. 우리가 동산 나무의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만 먹을 수 없는 것이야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하와의 말을 잘 보면 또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하와가 뭔가 당황해서 과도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와는 이렇게 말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뭐가 이상한지 눈치채셨나요? 잘 모르시겠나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뭔가 다른 점을 찾으셨나요? 하나님은 하와가 말한 것처럼 만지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와는 뱀의 유혹에 당황해서 지금 강하게 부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와가 대답하는 것을 미루어 볼 때 하와의 마음속에는 사실 하나님이 금지하신 열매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 아닙니까? 요즘 광고도 보면 이 광고 절대 보지 마세요. 이 물건 절대 사지 마세요. 라고 하는 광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어를 말하면서 사람의 관심을 끌고 또 강한 부정은 사실은 강한 긍정을 드러낸다는 그런 우리의 심리적 요소를 잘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와도 아마 강하게 부정하는 것을 보니까 사실은 마음속에는 강한 긍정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뱀의 교묘한 자극에 하와의 눈이 번쩍 떠집니다. 눈앞에 하나님이 금지하신 열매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눈을 뜨고 그 열매를 바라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그런 열매입니다. 이 먹음직하다, 보암직하다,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이 말은 모두 시각적인 묘사이죠. 눈으로 봤을 때 생겨나는 그런 생각과 감정입니다. 하와는 금지된 나무의 열매에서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결국 그 열매를 따먹고 아담에게도 건네어서 함께 먹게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아담이 아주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사람은 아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으로서 아담은 하와를 말렸어야 하죠. 그러나 아담도 그 열매의 시선과 마음을 빼앗겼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인간의 죄의 시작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피조물임을 잊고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둘째는 죄를 목격하고도 적극적으로 거부하거나 말리지 않은, 즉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지 않은 태만한 태도입니다. 이처럼 교만과 태만이 우리 인간의 죄의 근본적인 원인이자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전통적인 해석입니다. 저는 여기에 또 한 가지의 해석, 우리의 눈을 잘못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덧붙이고 싶습니다. 우리의 눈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의 시각을 제대로 우리가 통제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죄에 빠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에게, 그 나무에게 시선이 갔을 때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그 열매를 바라보자 너무 매혹적으로 보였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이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과는 달리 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죄의 결과로 자신이 벌거벗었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죠.
이것은 이들이 수치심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수치심은 시각에 의존하는 그런 감정입니다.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신이 초라함을 느낄 때 생겨나는 감정이 수치심입니다. 이들이 열매를 보고 먹어서 생겨난 죄의 결과도 타인의 시각에 의존하게 되는 그런 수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인류의 죄악을 우리의 눈, 우리의 시각, 이런 것과 연결시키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귀, 청각에 의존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즉 우리는 탐스러워 보이는 것에 한눈 팔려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 이리저리 휘둘리면서 수치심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인의 시선에 의지하면서 부끄럽고 수치심을 느끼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미 들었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죄의식을 느끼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와와 아담이 뱀의 유혹을 마주했을 때 이들이 깨워내었어야 하는 그런 감각은 시각, 눈이 아닙니다. 열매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면 깊은 곳에서 죄의식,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양심의 소리를 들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등진 채로 눈을 크게 떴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온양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그 말씀에 여러분의 귀를 여는 훈련을 충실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또 설교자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는 것들로부터 우리의 눈을 닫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 우리의 귀, 우리의 청각을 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소리내어서 기도하기도 하면서 때로는 우리의 입술을 닫고 고요히 침묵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고 싶은 말만 막 쏟아내는 1분짜리 숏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짧게 기도하더라도 고요하게 머물며 하나님의 음성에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가슴속에 새기는 그러한 시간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 세상을 바라보던 눈을 감고 우리의 마음과 귀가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를 죄에 빠뜨리는 그러한 유혹에 우리는 결코 넘어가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에게 큰 은혜와 깨달음을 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의 영혼과 골수를 쪼개는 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을 위로하고 치유하시는 따스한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유혹에 눈 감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친히 말씀으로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언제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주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 우리의 모든 감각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를 자극하고 유혹하는 것이 너무나 많은 세상입니다. 죄의 가능성이 넘쳐나는 오늘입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게 하옵소서. 죄가 문 앞에 도사리고 있더라도 우리가 눈길조차 주지 않으며 어둠의 조각도 틈탈 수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다양한 기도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삶의 문제와 어려움, 건강과 안위, 주님의 교회를 위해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주님 친히 저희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